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패션을 한층 업그레이드하는 두 가지 신형 애플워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주인공은 바로 애플워치 제트 블랙과 애플워치 울트라 투 블랙 컬러입니다. 이 두 모델은 최고의 질감으로 제작되었으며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 덕분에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선택한 애플워치가 여러분의 스타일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애플워치 텐 제트 블랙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계는 애플워치 최초로 눈길을 사로잡는 광택의 끝판왕 jet black 컬러가 적용됐습니다. 이 컬러는 세련된 디자인과 매끄러운 질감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jet black은 그 자체로 매력적인 컬러이지만 스타일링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다양한 면모를 지니고 있습니다. 어떤 옷을 입든지 이 시계를 착용하면 한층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주죠. 뒷면에 jet black이 적용된 디자인이 정말 예쁘지 않나요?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저렴한 가격대의 알루미늄 재질에 고급스러운 jet black을 더한 것은 애플워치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라고 생각합니다. 애플워치 제트 블랙의 또 다른 매력은 다양한 스트랩과의 조화입니다. 특히 비즈니스 캐주얼이나 수트 패션에서도 jet black 컬러는 우아함을 더해줍니다. 가죽과 실리콘, 메탈 등 다양한 소재 스트랩과 함께 매치하면 개인의 스타일에 맞춰 완벽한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애플워치 텐 제트 블랙을 착용해보니까 본체는 매트한 검정색으로 마감되어 세련된 느낌이 들었어요. 화면에는 베젤이 거의 없어 시원하고 넓어진 화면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 선택한 스트랩은 jet black 애플워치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처럼 jet black은 여러분의 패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시계줄 스트랩은 스포티한 감각과 고품질 느낌을 모두 갖추어 있는 것도 매력있어요. 화면에서처럼 기본 블랙 스포츠 밴드를 착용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all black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바로 선택할 수 있는 만족감을 느낄 수 있죠. 이 밴드를 선택하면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관리할 수 있어서 전천후로 활용하기에 적합합니다. 파란 계열의 남방을 입고 착용해보니까 애플워치에 자연스럽게 시선이 가면서도 남방도 역시 눈길을 사로잡는 조화를 이룹니다. 이제 애플워치 울트라 투 블랙 컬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애플워치 울트라 투는 내구성이 뛰어난 티타늄 재질에 블랙 색상을 입으면서 더욱 주목받고 있는 최고급 시계입니다. 이 시계는 운동을 즐기고 스타일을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블랙 컬러는 더욱 강력하고 고급스럽고 남성적인 이미지로 만들어주며 어떠한 분위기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험난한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된 울트라투는 여러분의 모든 모험에 믿음을 주는 든든한 파트너죠. 울트라투의 오렌지 컬러 버튼은 사용자가 원하는 기능을 실행할 수 있는 동작 버튼입니다. 뒷면에는 약간 탁한 실버 컬러가 적용됐는데요. 본체 검정색과 투톤 조합이 잘 어우러집니다. 이렇게 보면 본체 색상이 실버 컬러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스트랩과의 조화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울트라투 모델은 전문적인 스포츠용 애플워치이지만 스트랩 선택에 따라서 명품 시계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고급스럽습니다. 애플워치 울트라투 착용했을 때 다소 무겁다는 점은 어쩔 수 없지만 디자인 퀄리티가 뛰어나서 마음에 든다면 직감대로 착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애플워치 텐 화면이 둥근 브라운관 티비와 같다면 울트라투는 완전 평면 티비와 같습니다. 울트라투 블랙 컬러는 그 자체로도 멋스럽지만 어떤 시계줄의 형태와 컬러의 조화가 뛰어납니다. 캠핑이나 하이킹 같은 아웃도어에서는 튼튼한 스트랩을 활용해 더욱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는 깔끔한 옷차림에 매치하면 캐주얼하면서도 멋스러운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애플워치 텐과 울트라투 모델은 패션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애플워치 텐 제트 블랙은 우아함을, 애플워치 울트라투 블랙은 강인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처럼 애플워치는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춰 완벽하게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애플워치 제트 블랙과 애플워치 울트라투 블랙 컬러는 여러분의 패션을 한 단계 끌어올려줄 스마트워치입니다. 스타일과 기능 두 가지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이 시계들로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애플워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